2026년형 현대 아이오닉 5N, 이 차가 진짜 스포츠카를 능가할 수 있을까요? 평범한 전기차를 넘어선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하는 아이오닉 5N, 그 매력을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아이오닉 5N은 현대차의 전기차 라인업에서 스포츠성을 강조한 모델로 전통적인 전기차의 이미지를 완전히 깨고 새로운 차원의 주행 성능을 선보입니다. 이 차량은 N이라는 레터링이 붙은 만큼 그 어떤 전기차보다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일반적인 전기차와는 전혀 다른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럼 현대 아이오닉 5N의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가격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아이오닉 5N은 기존의 아이오닉 5 모델을 기반으로 한 강렬한 변화를 겪었습니다. 차체는 더욱 낮고 공격적인 모습을 자랑하며 전면부는 N 모델답게 더 날카롭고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독특한 앞범퍼와 공기 흡입구는 성능을 위한 디자인을 강조하고 차량의 옆라인과 후면 디자인은 스포티함을 극대화하는 요소로 돋보입니다. 전반적으로 공기역학적인 효율성을 고려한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특유의 블랙 컬러와 N 로고가 강한 스포츠카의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아이오닉 5N이 정말 특별합니다. 전기차는 기본적으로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감을 자랑하지만 아이오닉 5N은 그 느낌을 한층 더 강화한 스포츠 성향을 보여줍니다. 0에서 100km/h 가속 시간이 약 5초에 불과한 이 차는 전통적인 내연기관 스포츠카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성능을 발휘합니다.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채택해 빠른 충전이 가능하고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감도 탁월합니다. 또한 아이오닉 5N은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성능을 최적화하여 급격한 코너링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운동 성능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실내는 전형적인 현대차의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면서도 N 모델만의 독특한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매우 세련되고 미래적인 느낌을 주며 넓은 실내 공간 덕분에 편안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촉감이 우수하며 대시보드와 디지털 계기판은 매우 직관적이고 현대적입니다. 또한 아이오닉 5N은 운전자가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맞춤형 주행 모드를 제공합니다. 스포츠 모드를 선택하면 스티어링 휠과 페달의 반응 속도가 빨라지고 더욱 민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격 면에서는 현대 아이오닉 5N은 전기차의 프리미엄 모델로서 다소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제공되는 성능과 디자인을 고려하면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편입니다. 기존의 아이오닉 5보다 가격이 오르긴 했지만 N 모델 특유의 성능과 스포티한 느낌을 원한다면 충분히 그 가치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대 아이오닉 5는 전기차의 한계를 넘어선 진정한 스포츠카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혁신적인 디자인, 탁월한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높은 가격을 고려했을 때 이 차는 전기차 시장에서 큰 파장을 일으킬 모델이 될 것입니다. 이 차가 바로 현대차의 전기차가 나아갈 미래를 제시하는 혁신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겠죠.